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행하라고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행할 것들을 하나님 명하십니다. 명하신 대로 내가 행하면 됩니다. 그 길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다 해도 하나님이 명하신 것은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하나님 앞에 여쭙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자, 하나님의 성령의 지시와 감동을 받은 자, 명령을 받은 자는 그대로 행하면 됩니다. 설사 볼 때 난관이 닥치는 것 같아도 그 길을 가면 주께서 도우십니다. 그러나 인간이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는 하나님께 구해야 되죠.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라고. 저는 이 길을 헤칠 힘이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길을 여십니다. 여러분은 명하신 건 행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하여 나가면 되는 겁니다.